교통사고 현장에 모인 시민들이 에스유브이 차량을 들어올립니다. 차량 밑에 깔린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입니다. 사고 발생은 오늘 낮 열한 시 이십 분쯤 부산 해운대 좌동의 한 사거리에서 에스유브이 차량이 인도를 덮쳤습니다. 예순여섯 살 여성이 그 자리에서 숨지고 열다섯 살 여중생이 발을 크게 다쳤습니다. 사십 대 여성과 여덟 살 배기 아들도 함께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운전자는 예순여섯 살 A씨였습니다.
생각을 먹고 네. 나는 다 깼다고 생각을 했고.
아, 아침에 드신 게 아니고요, 지금. 아, 어제 밤에 드신 거예요?
네.
지난 오일 낮 경남 양산의 한 도로입니다. 앞서가던 차가 중앙 분리대에 닿을 듯 말 듯 갈지자 주행을 합니다. 차량이 계속 비틀거리자 신호 대기 구간에서 뒷차량 운전자가 내립니다. 다른 한 명까지 내려 앞차와 대화를 시도하는데 둘 다 복장이 경찰입니다. 이곳에서 앞선 차량을 불러 세우려 했던 사람은 다름 아닌 양산경찰서 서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운전자는 이를 무시한 채 곧바로 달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조수석으로 다가간 경찰은 정성학 양산경찰서 서장, 보이스피싱 관련 감사패를 전달하러 가던 길에 음주 의심 차량을 발견한 것입니다.
내리라고 했는데도 창문 자체도 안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뭔가 저는 이게 뭔가 큰 문제가 있다.
그 뒤 서장이 직접 상황실과 무전을 주고받으며 추격이 시작됩니다.
음주 의심 금화 차량을 발견을 했는데 검문에 불응하고 기장 월평 쪽으로 지금 도주하고 있습니다.
운전자는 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다 부산 기장군에서 붙잡혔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 육십 대 음주운전자는 양산에서 골프를 친 뒤 술을 마시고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국민들께서도 음주운전만큼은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절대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서장으로서 간곡히.
경찰의 매서운 눈썰미가 음주운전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를 미리 막아냈습니다.
경남경찰청이 어제 저녁 도내 주요 도로와 고속도로 진출입로 등에서 음주운전 단속을 벌여 스물세 명을 적발했습니다. 적발된 사례 가운데에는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으로 면허 취소된 운전자가 열여섯 명, 면허 정지가 일곱 명이었습니다. 경찰은 행락철을 맞아 불시 음주운전 단속을 계속 실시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이 음주 측정을 위해 에스유브이 차량을 세우려 하지만 오히려 차량은 속도를 높여 경찰을 칠 듯이 지나칩니다. 경찰도 곧바로 순찰차에 올라 도주 차량을 뒤쫓습니다. 일 점 육 킬로미터가량 이어진 추격전은 시내 버스와 시민들의 도움으로 삼 분 만에 막을 내렸습니다.
앞에 버스 좀 세워주세요.
앞에 차 세워주세요.
육십 대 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정지 수준이었는데 이미 면허도 취소된 상태였습니다.
아이고 그래 그 경고방송 해가지고 이래 세워주니까 그 덕분에 안전하게 그 사람을 검거하게 됐고 그러니까 고맙지요.
최근 대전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는 아홉 살 아이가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숨졌습니다. 오후 두 시 대낮인데도 운전자는 면허 취소 수준의 만취 상태였습니다. 부산경찰도 낮 시간대 대대적인 음주운전 단속에 나섰습니다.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두 시간 단속에서만 모두 다섯 건이 적발됐습니다. 네 명이 면허 정지 수준, 한 명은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며 채혈 측정을 의뢰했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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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영사구 백 일간 정지입니다. 선생님, 만약에 수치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병원에서 채혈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따로 선생님 뭐 채혈을 원하시는가요?
채혈, 채혈해 보시죠.
부산에서 만취 차량에 치여 숨진 윤창호 씨의 이름을 딴 음주운전 가중처벌법이 개정돼 이달부터 재시행되고 있지만 음주운전은 여전합니다.